안녕하세요, 석스입니다. 오늘은 시원한 매핑과 최종 보스인 우버 재해중재자까지 무난하게 잡을 수 있는 왕의 광분 무기를 착용한 엔드 세팅 가이드를 여러분들께 안내 드릴게요. 해당 영상은 엔드 세팅이므로 헤드헌터가 없을 경우에는 스킬잼은 참고를 하시되 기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없는데 따라했다가는 뭐가 부족하거나 뭐가 잘못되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기존의 스킬 설명을 상세히 드렸기 때문에 중요 부분만 말씀을 드리고 스피디하게 가이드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가이드 이어보실게요. 첫 번째로 스킬잼이에요. 한 화면으로 간단하게 보시고요. 스킬 설명란에 중요 부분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캡처 부탁드립니다. 스킬 설명에 앞서서 패시브나 스킬 일부에서 무기 세트를 나누게 돼요. 그래서 무기 세트는 저희는 무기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여기 보이는 원, 투 자물쇠에서 원에 마우스 오른쪽 키로 한 번만 눌러주세요. X를 눌렀을 때 무기 세트 이에서도 이렇게 자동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패시브 포인트 또한 이렇게 무기 세트에 따라서 반영이 됩니다. 저는 무기 세트 일은 매핑용, 무기 세트 이는 보스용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산의 광분만 무기 세트 이에만 체크를 해주세요. 저희가 매핑 때는 평타랑 뭐 일부 스킬들을 전부 다 쓰면 무기 세트 일만 활성화가 됩니다. 근데 이제 보스를 잡을 때는 산의 광분을 쓰게 되면 자동적으로 무기 세트 이로 변경이 되면서 평타만 안 치게 되면 자동적으로 무기 세트 이의 효과를 보면서 스킬이 사용 가능해요. 네, 이런 식으로 무기 세트를 나눈 점 참고 감사드릴게요. 자, 여기서 메커니즘은 걸어다니는 대재난과 광란을 사용을 할 경우에 걸어다니는 대재난에는 영 점 삼 초, 광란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초의 delay가 생겨요. 그래서 서있지 않은 이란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동할 때 이렇게 기어 다니게 돼요. 근데 이제 평타를 치게 되면 악어가 일어납니다. 곰탱이가. 그래서 대재난과 광란을 쓸 때는 그냥 매핑을 할 때 평캔을 한다 보시면 돼요. 평타 한번 치고 광란, 그리고 뛰다가 평타 하나 치고 또 광란, 이렇게 하면 delay가 조금 줄어들어서 조금 더 빨리 사용이 돼요. 이렇게 써주신다 봐주시면 됩니다. 메커니즘은 아시다시피 보스를 잡을 때는 산의 광분을 미리 깔아놓고 버프를 쓸 수 있으면은 사용을 합니다. 급습을 눌러서 몬스터에게 다가가서 이렇게 용암 충격만 사용해주면서 딜을 해주면 끝이에요. 아주 간단하게 가능하고요. 그래서 광란 같은 경우는 꾹 누르고 계셔야 우리 격노가 다 달 때까지 이렇게 사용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그 점만 간단하게 참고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첫 번째로 사나운 발톱은 격노 삼, 빠른 공격 이, 근접전투 이, 범위 집중, 타오르는 치명타를 사용해요. 저희는 오라클이기 때문에 무조건 치명타가 터져서 기존에 안내드린 바와 같이 그냥 평타 캔슬을 할 때 자연스럽게 화염 피해를 획득할 수 있도록 타오르는 치명타를 넣어주었어요. 그럼 모든 공격에 데미지가 상승이 됩니다. 그리고 용암 충격, 왕의 광분을 넣었을 때 왕의 광분의 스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여진 이 렙, 원소병기 이 렙, 근접 전투 이 렙, 라키아타의 흐름을 넣어요. 용암 충격의 자체적인 딜과 그리고 균열 데미지 이렇게 준다고 봐주시면 돼요. 다음은 걸어다니는 대재난. 여기에서는 말씀드리기 앞서서 저희의 주력 스킬들의 저를 보시면 플러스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 일은 어, 이십 레벨 gem이 아닌 그냥 이런 낮은 스킬 gem을 통해서 일단 오속핵과 퀄리티를 이십 퍼센트까지 올려줘요. 그 다음에 바알오브를 통해서 타락을 하게 되면은 확률적으로 플러스 일 레벨이 붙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십 레벨 스킬 gem을 통해서 업그레이드 해주시면은 이렇게 플러스 일을 붙일 수 있어요. 그럼 데미지는 약 칠 퍼센트 정도 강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모든 스킬들 전부 다 동일하게 이렇게 적용이 된 모습 보실 수 있으세요. 제 캐릭터에 보시면 이렇게 퀄리티 이십삼 퍼센트랑 플러스 일이라고 되어 있죠. 이번에 나온 컨텐츠인 검색창에 타락이라고 치면은 결정화된 타락이라고 있어요. 플러스 일 레벨이 됐을 경우에 결정화된 타락을 스킬 gem에 발라주게 되면 확률적으로 뽀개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퀄리티 이십삼 퍼센트가 돼서 조금의 효율을 더 올려주기도 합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 다시 보실게요. 걸어다니는 대재난은 원소병기 이 렙, 지속시간 연장 이 렙, 불타는 죽음, 모래시계, 폭독을 사용해요. 그래서 저희의 화염 피해와 냉기 피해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돼서 기본적으로 대재난으로도 동결이 걸리게 됩니다. 산의 광분 같은 경우는 범위 집중, 파생하는 균열 이 렙, 원소병기 이 렙, 리그월드의 흉포함, 여진 이 렙을 사용해요. 리그월드의 흉포함은 이제 보스 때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깔아놓으면 무기세트 이로 자동으로 바뀌게 돼서 여기 무기세트 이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공속은 감소하되 피해 증폭 효과만 보게 됩니다. 공속이 그렇게 느린 건 아니라서 데미지 증폭 효과를 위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광란 같은 경우에 매핑의 핵심이죠. 여기에는 기세, 급성장 이 렙, 효율 이 렙, 폭독, 바타이르의 복수를 넣어줘요. 그래서 광란을 통해서 저희는 매핑을 할 때 추가 냉기 피해를 현재 제 기준 육십구 퍼센트를 획득하게 해주고요. 폭독으로 인해서 저희의 추가 피해가 전부 다 이렇게 냉기 피해로 바뀌게 되면서 예, 동결이나 뭐 냉각이 상당히 잘 걸리게 됩니다. 그 다음 사나운 포효, 이제 여기에는 선대의 함성을 넣어주게 되죠. 선대의 함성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무기에서 이 초마다 영광 오 획득, 아니면 적을 점화를 걸었을 때 적의 위세에 따라서 게이지가 차게 돼요. 그러면은 사나운 포효를 이제 사용했을 때 선대의 함성이 터지게 되겠고요. 선대의 함성도 아까와 동일하게 타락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선대의 함성을 사용할 때는 보시면은 저희가 곰 자체적으로 격노를 십오를 쓸 때마다 인내 충전을 획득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격노가 이렇게 소모될 때마다 인내가 왼쪽 상단 이렇게 쌓이죠. 인내를 쌓은 다음에 사나운 포효를 사용해서 선대의 함성을 써줘야지만 이렇게 지속시간이 조금 길게 형성이 됩니다. 인내 충전을 소모해서 함성 지속시간을 늘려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인내가 쌓였을 때 쓰면 지속시간이 조금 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격노하는 함성, 지속시간 연장 이 렙, 원소병기 이 렙, 근접전투 이 렙을 사용해요. 다음은 급습! 기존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급습은 버프용으로 사용해요. 그래서 보스를 잡을 때 생명력 흡수, 그리고 생명력 재생 이런 효과를 보기 위해서 사용을 하게 되고요. 착취의 징표 이 렙, 영원한 징표, 상서로운 비탈, 첫수, 분화구를 사용합니다. 다음은 정신력 잼이고 첫 번째로 방어를 생각하신다면 충전 제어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고요. 딜을 생각하신다면 야만적인 광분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야만적인 광분이 없어도 보스를 잡거나 매핑할 때 전혀 문제가 없어서 저는 몸을 더 챙기기 위해서 충전 제어를 넣어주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 버프가 하도 많아가지고 쓰기가 귀찮아서 저는 광분을 일단 제외합니다. 여기서 맹공 효과를 부여해주긴 하는데 광분을 쓰실 분들은 쓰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충전 제어를 사용해서 여기에 식인 일 렙과 정밀함 일 렙을 넣어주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오라클 기준 영원한 격노를 무조건 사용해 주셔야 격노가 이렇게 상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영원한 격노, 우트레드의 탈출을 넣어줘요. 저희의 격노 재생량을 더욱 늘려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재해전령을 사용해서 이제 다른 스킬로도 점화를 걸어주지만 재해전령으로도 점화를 걸어서 조금 더 수월한 매핑과 여기에 있는 시체 폭발과 어느 정도의 서로 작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재해전령을 사용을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재해전령에는 범위 확대 이 렙, 정밀함 이 렙을 넣어줘요. 얼음의 전령 또한 저희는 상시 거의 동결을 걸기 때문에 원소병기 이 렙, 점화 삼 렙, 화염관통 이 렙, 범위 확대 이 렙, 불타는 죽음을 넣어줍니다. 여기서 점화 관련된 걸 넣은 이유는 저희는 왕의 광분을 쓰기 때문에 물리 피해를 화염 피해로 대부분을 전환을 시켜요. 그래서 이렇게 화염 피해가 상당히 높게 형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점화를 잘 걸어줄 수 있게끔 해주는 거고요. 그만큼 화염 저항을 무시하는 효과를 볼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정밀함은 왜 넣었냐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정밀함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정신력이 조금 부족하면 제외를 해주셔도 되긴 하는데요. 대부분이 저희가 뭐 이 미터 이내에서 때리기는 해요. 종종 이렇게 범위가 넓어지게 되면 오 미터 이상으로 좀 넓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원거리 스킬인 대재난을 본다면 저희가 정밀함을 넣었을 때 오 미터에서 예상 정확도가 백 퍼센트, 구 미터에서 예상 정확도가 구십일 퍼센트죠. 구 미터 이상에서 맞을 때도 많아요. 그래서 이 구 퍼센트 확률로 미스가 난다는 건데, 정밀함을 빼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오 미터에서 정확도가 구십삼 퍼센트, 구 미터 이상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돼요. 그러면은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아예 미스가 뜰 수도 있기 때문에 정신력이 조금 남아서 이렇게 정밀함을 넣어서 정확도를 땡겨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참고해 주시고요. 그냥 낮은 정신력 목걸이만 써도 충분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게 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스킬잼 세팅은 여기까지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다음은 패시브 노드예요. 패시브 노드 같은 경우는 여기 포인트가 전부 안 찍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인게임에서 설명을 조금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전직 노드는 강제적인 결과와 뒤얽힌 현실까지 찍어주세요. 그래서 뒤얽힌 현실을 찍음으로써 우리가 혈마법을 찍은 쪽에 따로 연결을 안 해도 찍어줄 수 있게 됩니다. 치명타 피해 쪽에 조금 중점을 둔 상황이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시작 노드는 전부 동일하게 공통 포인트로 찍어주게 돼서 오라클만 찍을 수 있는 이 격노 효과도 공통 포인트로 해서 주얼까지 찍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쪽 노드도 공통 포인트로 일단 찍어주게 돼요. 여기에서 보시면 오라클만 찍을 수 있는 형태 변화 원소 피해와 숨겨진 형상 같은 경우는 무기 세트 이를 활성화를 해서 무기 세트 이로만 찍어줍니다. 그래서 보스용 딜을 조금 더 늘려준 상황이고요. 무기 세트 일으로 해서 이쪽에 범위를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무기 세트 이를 활성화를 해서 이쪽에 피해량을 전부 다 찍어주세요. 그럼 보스를 잡을 때 총 백삼십 퍼센트의 피해 증가 효과를 봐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무기 세트 일을 활성화를 해서 여기부터 해서 이동속도 효과를 전부 다 찍어줍니다. 그래서 무기 세트 일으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고, 여기는 공통 포인트, 여기 치명타 피해 치명타확률 공통 포인트, 그리고 혈마법으로 인해서 찍은 곳 분광의 수호병, 복수의 광분, 대면 공격 전부 공통 포인트고, 갈라지는 대지는 무기 세트 이로 해서 보스용으로 해서 균열을 추가 생성 확률적으로 해주는 걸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기 세트 일으로 해서 이쪽에 범위를 사냥을 할 때 범위를 더 올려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 노드는 전부 공통 포인트로 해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보이는 여진까지 이 반토막은 공통 포인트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보이는 이동 불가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는 무기 세트 이로 해서 보스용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기절이 걸렸을 때 더욱 강력한 데미지를 주게 돼요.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이쪽에 보이는 치명타 쪽은 공통 포인트로 찍어주되, 여기에 보이는 피해 증가와 기절 축적은 무기 세트 이로 해서 찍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저희는 주얼을 허무의 산물, 바알의 계약을 사용함으로써 이동 속도를 조금 더 챙겨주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쪽에 노드를 찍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요거에서 이동속도 오 퍼센트, 여기에서 삼 퍼센트, 여기에서 이 퍼센트, 그 다음에 일 레벨업을 하면 또 이 퍼센트를 해서 약 십이 퍼센트의 이동속도를 더 챙겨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매핑용으로만 쓰기 때문에 여기 세 개 다, 여기 네 개까지 무기 세트 일으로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핑용으로 쓸 때는 무기 세트 일으로 해서 이동 속도와 범위를 챙겨 주었다 봐주시면 되겠고요. 보스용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딜링 상승, 딜링 상승, 딜링 상승, 딜링 상승, 딜링 상승으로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찍어줬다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화면으로 보시게 되면 일단 위쪽은 이런 식으로 찍어주게 되었고요. 여기에서 분광의 수호병, 복수의 광분, 투사체 방벽, 대면 공격 이렇게 네 개는 공용 포인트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이 갈라지는 대지만 무기 세트 이로 찍어주시면 되고 이쪽에 이동속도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찍어줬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패시브 포인트도 여기까지예요. 자, 다음은 jewel이고요. Jewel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세 개만 사용해요. 일단 첫 번째 jewel 같은 경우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보너스, 그리고 형태 변환 상태일 때 피해 증가 속성을 사용해요. 여기에서는 일단 이게 가장 이상적인 jewel이긴 한데요. 여기서는 치명타 확률을 제외하고 혹시나 다른 옵션이 되거나 다른 것을 구해 주셔도 되긴 합니다. 아니면은 형태 변환 상태일 때 피해를 제외하고 다른 것을 구해 주셔도 돼요. 그 다음 jewel은 허무의 산물 다이아몬드 바알의 계약을 사용해서 매핑 시의 이동 속도를 십이 퍼센트로 올려줍니다. 그러면 저희의 광란의 이동 속도가 더욱 올라가게 되고요. 이 친구는 여기다가 허무의 산물이라고 치시고 여기에 바알의 계약이라고 하시면 기본적으로 타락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친구를 구매해서 이동 속도를 늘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jewel은 우물의 심장 다이아몬드를 사용해요. 우물의 심장 같은 경우는 일단 디피에스 면에서는 기본적으로 화염 피해 획득은 하나는 꼭 있어야 이게 디피에스가 가장 높아요. 그래서 파, 화염 피해 획득과 나는 동결을 조금 더 잘 걸고 싶어 하시면은 냉기 피해로 획득을 하나 챙겨주시면 되겠고요. 저처럼 어, 보스를 잡을 때나 매핑 시에도 감전을 좀 잘 걸고 싶어 하실 경우에는 번개 피해 획득을 챙겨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여기에는 치명타 피해 보너스가 하나 들어간 것을 추천드리고 여기에 하나는 원하시는 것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검색하는 방법은 우물의 심장 다이아몬드 해서 물결표 피해, 화염 피해, 피해, 번개 피해로 획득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타락이 안 된 걸로 해서 나중에 여유가 있으시면 신성한 오브를 통해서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다시 reroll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저렴한 걸로 구매를 해주셔도 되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려서 자기가 원하시는 걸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얼은 간단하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아이템이에요. 아이템은 기존 영상에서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안내 드릴게요. 일단은 저희는 무기 세트를 나누기 때문에 무기 세트 일은 매핑용, 무기 세트 이는 보스용이에요. 그래서 여기 자물쇠를 누르면 이렇게 하나만 있어도 이렇게 두 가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곰 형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왕의 광분을 사용해서 왕의 광분을 구하실 때는 스킬 레벨을 일 순위로 봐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구할 때는 이 타락이 안 돼 있는 걸로 구하시면 나중에 밑에 있는 옵션은 신성한 오브를 통해서 변경이 가능하니까요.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고, 룬 같은 경우는 기민성의 상위 룬, 스킬 속도와 사카왈의 하늘의 룬, 모든 원소 피해 추가 획득 옵션을 넣어주게 되었어요. 머리 같은 경우는 우두머리 울부짖음 모자를 사용해요. 여기서는 회피보다는 그냥 냉기 저항이 높은 걸로 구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사냥을 할 때 카오스 저항이 낮으니까 상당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빈 슬롯에는 현재 카오스 저항을 조금 넣어준 상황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친구는 뭐 최대 경로를 넣건 해서 상황에 따라서 변경이 될 수는 있어요. 그래서 타카티의 영혼액을 넣어서 현재는 카오스 저항을 좀 올려주었고요. 우두머리 또한 여기 장비 필터에서 증강 가능한 홈 이라고 치시면 이 소켓을 구해 보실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카오스 저항을 챙겨주게 되었고요. 다음은 장갑 같은 경우는 신의 아이쿠오를 사용해요. 동결과 기절을 상당히 잘 걸어주는 장갑으로서 이 친구 또한 뭐 이 소켓을 쓰셔도 되고, 여기에도 현재는 카오스 저항을 조금 넣어주었어요. 만약에 조금 여유가 되시거나 몸이 괜찮으시다면 공격 속도를 넣어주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현재는 헤드헌터의 엔드 세팅이기 때문에 타락이 안 된 걸로 구해서 밑에 옵션은 혹시나 스탯이 조금 부족하면 신성한 오브를 통해서 더 올려봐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헌터를 사용해서 현재 다른 장비에 필요한 능력치 스탯을 한 개씩만 챙겨줘서 헤드헌터 기준에 장신구나 방어구 세팅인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갑옷 같은 경우는 방어도 에너지 보호막으로 해서 구해주시면 됩니다. 나에게 부족한 저항과 방어도가 원소 피해도 적용 옵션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부족한 저항만 본인의 장비에 맞춰서 예, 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룬 같은 경우는 철룬을 넣어서 에너지 보호막을 더 올려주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신발이고요. 신발은 에너지 보호막 신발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저희는 철제 슬리퍼를 사용하기 때문에 에너지 보호막이 삼백이면 방어도 구백을 얻게 돼요. 그래서 에너지 보호막 신발을 사용을 하고 이동속도 뭐 삼십 퍼센트에서 뭐 삼십오 퍼센트짜리 구해주시면 되겠고, 여기도 부족한 저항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재충전 속도를 넣어주게 되면 재충전이 될 때 이 재충전되는 에너지 보호막 양이 늘어나게 돼요. 근데 이것도 이거지만 여기에 삼 저항으로 해서 부족한 저항을 메꿔주시는 것도 몸을 더욱 단단하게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룬은 저는 이동 속도를 넣어줘서 조금 더 광란의 이동 속도를 챙겨주게 되었어요. 다음은 저는 현재 아이템 희귀도 세팅이에요. 아이템 희귀도가 저 같은 경우는 현재 백일 퍼센트가 형성이 되고 있고요. 만약에 지금처럼 세팅이 조금 어려우실 경우에는 어, 부족한 저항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생명력, 스탯, 부족한 저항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템 희귀도를 반지를 검색을 할 때는 나에게 부족한 저항 반지를 찾아서 아이템 희귀도라고 검색을 하시고 여기에 예를 들어 삼십사 이상으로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접두어와 접미어에 같이 붙는 아이템 희귀도 옵션이 합쳐져서 이렇게 검색이 돼요. 예를 들어 내가 번개 저항이 부족하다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생명력과 함께 검색을 해주겠죠. 이런 식의 뭐 부족한 스탯은 꼭 한 개 정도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장비를 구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아이템 희귀도 세팅이 가능해요. 저랑 완전 똑같이 맞춘다기보다는 본인의 저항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서는 현재 왕의 광분을 쓴다는 전제 하에는 화염 피해 퍼센트 증가가 디피에스 면에서는 조금이라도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화염 피해 퍼센트 증가 옵션을 챙겨주게 되었고요. 부족한 저항으로 이렇게 멀티 저항을 넣어서 번개 및 카오스 저항을 챙겨주었어요. 이거를 구할 때는 만약에 접미어에 훼손이 된 아이템이 있다면 빛의 징조와 소멸의 오브를 사용해서 그 옵션을 없애고 내가 원하는 저항을 같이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또한 그렇게 해서 만들어 주었고, 카오스 저항이 부족해서 저는 퀄리티를 카오스 속성을 넣어서 여기 카오스 저항과 여기 카오스 저항을 더욱 올려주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오른쪽 반지도 동일하게 부족한 저항과 스탯, 아이템 희귀도를 챙겨 주었고요. 생명력 또한 같이 넣어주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도 저항 최대치를 맞춰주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는 부족한 저항의 퀄리티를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 반지에는 스탯을 한 개씩 꼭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우두머리 효과와 세케마 샌들 가장 높은 지능 스탯과 그리고 스킬잼에서 가장 높은 힘 스탯의 속성을 다 볼 수 있습니다. 헤드헌터를 낀 기준으로 해서 그래야 스탯이 완성이 됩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는 여기도 아이템 희귀도 베이스로 해서 아이템 희귀도를 접두어에 하나 넣어 주었어요. 그래서 에너지 보호막 증가와 정신력은 삼십오 이상만 되면은 현재 세팅이 가능합니다. 엔드 세팅은 근접 스킬 레벨 삼 레벨인데 이 레벨이 조금 저렴해서 일 레벨당 한 칠에서 팔 퍼센트 데미지 상승이기 때문에 이 레벨짜리로 해서 넣어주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부족한 저항을 여기서도 땡겨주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장신구를 구할 때는 유도리 있게 여기에다가 스탯을 하나 땡겨서 여기에서 스탯이 빠지고 저항을 넣어주셔도 되고 유도리 있게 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현재는 에너지 보호막량을 늘려주기 위해서 참을성 있는 방어막을 넣어주게 되었고요. 만약에 이동 속도를 조금 챙겨주시고 싶으실 경우에는 에너지 보호막이 조금은 떨어지지만 우울로의 추락을 넣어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참을성 있는 방어막은 고통, 고립, 두려움으로 해서 현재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아이템의 기도를 백 퍼센트 맞추기 위해서 매찬 세팅을 한 점 꼭 참고해주세요. 물약은 즉시 회복이 되는 물약으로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태동하는 희망, 해동호신부를 사용해서 동결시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시작, 그리고 도끼의 추락 은호신부를 사용해서 시간의 사슬과 냉, 냉각지대에 감속 효과를 받지 않게끔 예, 사용해주고 있고요. 통과 의뢰를 사기 전에는 점화지대가 상당히 아프기 때문에 베이라의 비통을 사용해서 점화 면역 호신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이템 세팅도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곰드루의 엔드 세팅 가이드를 안내드렸어요. 장비를 맞추기 전까지는 성능이 조금은 부족할 수 있지만 장비를 맞출수록 엄청 강해지는 코드, 정말 S티어로서 강력 추천드립니다. 맵핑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상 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Madness took you. Nature takes what's old. I need more time for that.
I need more time for that. I'm not ready yet. Nature takes what's owed. I'm not ready yet.